확인체크 106쪽부터 월요일
자, 일단 139번을 봐봐. 자, 보면 흰 공 5개, 검은 공 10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갑, 을이 갑, 을 순서로 공을 임의로 하나씩 꺼낼 때 을이 흰 공을 꺼낼 확률을 찾으래. 그러면 갑은 뭘 꺼낸다는 얘기야? 안 정해줬어. 그러니까 이게 갑은 안 정해줬으니까 갑과 을이잖아. 갑이 흰 공을 꺼냈는데 을이 흰 공을 꺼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갑이 뭘 꺼냈는데 검은 공을 꺼냈는데 을이 흰 공을 꺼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을이 흰 공을 꺼낼 확률을 하고 있으니까 을이 검은 걸 꺼낸 건 생각하지 않는 거야. 근데 갑은 안 정해줬잖아. 그러니까 갑이 검은 공일 수도 있고 흰 공일 수도 있고. 그럼 이거를 먼저 찾아보면 갑이 흰 공을 꺼낼 확률은 몇이야? 공이 총 몇 개가 있어? 15개가 있어. 이 중에 하나를 꺼내는데 갑이 흰 공을 꺼내면 흰 공 5개 중에 하나를 꺼내는 거지. 그 다음에 꺼낸 공은 다시 넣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갑이 흰 공을 꺼내 갔어. 그럼 을은 이제 남은 공 몇 개 중에? 14개 중에 꺼내는데, 오, 잘못 썼다. 공이 몇 개야? 왜 10개라고 썼지? 공이 총 15개가 있어. 15개 중에 하나를 꺼내는데 갑이 흰 공 꺼낼 확률은 그 중에 5개. 얘가 흰 공을 하나 꺼내가면 흰 공이 4개로 바뀌었잖아. 그럼 을이 흰 공 꺼낼 확률은 14분의 4가 되겠지. 또는 갑, 을이 검은 공, 흰 공 순으로 꺼냈을 수도 있어. 자, 그러면 지금 주머니에 공이 몇 개가 있어? 15개가 있는데 갑이 검은 공을 꺼낼 확률은 검은 공 10개 중에 하나를 꺼낸다고요. 꺼낸 공을 넣지 않으니까 하나를 꺼내고 나면 남은 공 14개 중에 꺼내는데 그 중에 흰 공은 몇 개가 돼? 5개가 되겠지? 얘를 계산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140번은 A반과 B반의 학생의 수가 6대 5인 어느 고등학교가 있대. 자, 이게 지금 반 A반 학생이 있고 B반 학생이 있고 수학 경시대에 참여한 애가 있고 아닌 애가 있는 거잖아. 그래서 표를 그려서 정리를 좀 해보면 A반 학생이 있고 B반 학생이 있지. 그래서 얘네를 6대 5라 했으니까 전체 인원을 뭐 6x, 5x 이렇게 놔볼게. 그런데 A반 학생의 10%가 수학 경시대에 참여했대. 그럼 A반 전체 학생이 6x면 6x의 10%면 0.6x가 되고요. B반 학생 5x의 20%면 5x 곱하기 100분의 20이니까 1x가 되겠지. 자, 두 반의 학생 중 임의로 한 명을 뽑아서 조사했대. 자, 그러면 두 반의 학생은 총 몇 명이야?
A반은 6X명, B반은 5X명이야. 11X명 중에 하나를 뽑아서 조사했을 때 걔가 수학경시대회에 참가한 학생일 확률. 그러면 수학경시대회에 참여한 학생은 몇 명이야? 얘랑 얘를 더하니까 1.6x. 그래서 답이 11분의 1.6이야. 분모 분자에 뭘 곱해? 10을 곱해. 110분의 16. 약분하면 55분의 8이 되겠죠? 뭔가 이상한데? 계산 틀린 것 같아. 아닌가? 맞다. 답을 잘못 봤어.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141번?
네.
자, 141번을 보면 A 주머니에는 노란 구슬 2개, 파란 구슬 3개가 있고 B에는 노란 구슬 3개, 파란 구슬 3개가 있는데, 자, 여기서부터 잘 보자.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눈이 4 이하면 A에서 공을 꺼내고 5 이상이면 B에서 구슬을 하나 꺼낸대. 자, 주사위를 하나 던져서 구슬을 꺼냈더니 걔가 노란 구슬이었대. 이게 조건부 확률인 거야. 주사위를 던져서 꺼낸 구슬이. 자, 우리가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숫자가 지금 이건지 이건지 잘 몰라. 그래서 A에서 꺼냈는지 B에서 꺼냈는지는 모르지만 그 구슬이 노란 구슬인 사건이 일어났다는 걸 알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얘가 한글로 적는다면 이게 조건부 확률이야. 내가 꺼낸 구슬이 노란 색깔 구슬이었다고 할 때 이 구슬을 꺼낸 주머니가 A 주머니였을 확률을 구해라 이거야. 그럼 조건부 확률은 계산을 할 때 P 괄호 열고 뒤에 거 분해잖아. 노란 구슬이 나올 확률 분의 A 주머니에서 노란 구슬이 나올 확률을 찾아라. 이렇게 돼. 근데 노란 구슬이 나올 확률이라는 게 지금 우리가 공을 A 주머니에서 구슬을 꺼낼 수도 있고 B 주머니에서 구슬을 꺼낼 수도 있잖아. 맞아? 그래서 노란 구슬이 나올 확률을 찾아라. 만약에 이런 문제가 나오면 그게 분모야. A 주머니에서 노란 구슬을 꺼낸 사건 또는 B 주머니에서 노란 구슬을 꺼낸다. 이게 노랑을 꺼낼 확률이 되는 거야. 그러면 A 주머니에서 노랑을 꺼낼 확률을 우리가 찾고 싶으면 A 주머니를 일단 선택해야 되잖아. 근데 지금 여기 보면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눈이 4 이하면 A 주머니를 고른대. 그러면 4 이하는 1, 2, 3, 4지. 주사위를 하나 던져서 A 주머니를 고를 확률은 주사위를 던져서 4 이하의 눈이 나올 6분의 뭐래? 4 이하의 눈이 나올 확률 6분의 5 이고, 이렇게 해서 A 주머니를 골라서 여기서 구슬을 꺼냈을 때 노랑이 나올 확률을 찾아라. 여기 A 주머니에는 구슬이 몇 개 있어?
A 주머니에 구슬이 몇 개? 5개. 5개 중에 하나를 꺼내는데 노란 구슬 나올 확률이면 노란 구슬의 개수 하면 되고요. B 주머니에서 노랑을 꺼낼 것도 똑같아. 일단 B 주머니를 골라야 되잖아. 주사위를 던져서 5 이상이면, 주사위를 던져서 5 이상이 나올 확률은 몇이야? 6분의 2야. 이때 B 주머니에서 꺼낼 건데 B 주머니에는 구슬이 몇 개가 있어?
6개요.
6개. 중에 하나를 꺼내는데 그 중에 노란 구슬 몇 개?
3개요.
3개가 돼요. 이거 분해. 여기 지금 분자가 이거잖아. A 주머니에서 노란 구슬 꺼낼 확률을 찾아라. 이거네. 6분의 4 곱하기 5분의 2. 계산하시면 답이에요. 자, 그 다음에 142번. 두 대의 기계 A, B를 가지고 있는 공장에서 생산되는 전체 제품 중 40%는 A. 이것도 봐봐. 아까처럼 내용이 복잡해. 그래서 얘들 표를 한번 그려볼게. 지워보자. 표를 그려보면 지금 제품이 나오는 게 A 기계가 있고 B 기계가 있고 불량품이 있고 정상 제품이 있죠. 자, 그래서 A 기계와 B 기계에서 자, 전체 제품 중 40%, 60%가 A, B에서 생산되고 있대. 자, 그래서 A, B에서 생산되는 제품의 합을 40, 60이라고 적어볼게요. 자, 그런데 A 기계에서 불량품이 나올 확률은 5%래. 그러면 우리가 전체 생산량을 100이라고 하면 A 기계에서 생산되는 제품이 40개야. 이 중에 불량품의 확률이 5%라는 건 40개 중에 5%가 불량이라는 거야. 40개 중에 5%면 40에 100분의 5를 곱해요. 약분하면 20분의 1이지? 맞냐? 계산하면 2가 되겠네. 그럼 불량이 2개라는 거야. 그럼 불량이 아닌 정상 제품은 38개겠지. 사실 여기서 필요하진 않는데 그냥 한번 적어봤어. 자, 그 다음에 B 기계에서는 총 60개를 생산하는데 B 기계의 불량 확률은 3%라 했으니까 60개 중에 3%, 60에 100분의 3을 곱하면 이게 약분되고 그럼 몇이야? 10분의 18이니까 약 1.8개가 불량품이라는 거야. 자, 근데 문제를 보면 이 공장에서 생산된 제품 중 임의로 하나의 제품을 택하였더니 불량품이었대. 그러니까 이게 불량품이라는 사건이 이미 일어난 거야. 그래서 확률이 이렇게 돼. 조건부 확률. 조건부 확률. 불량품이라는 사건이 일어났다고 할 때 그 제품이 A 기계에서 나왔을 확률을 찾아라. 그러면 얘가 조건부 확률 계산은 뒤에 거 분해로 시작하잖아. 그래서 내가 제품을 하나를 골랐을 때 그게 불량품일 확률 분해 분자는 A 교집합 불량품.
근데 얘들아, 내가 제품을 하나를 검사해서 그 제품이 불량일 확률을 찾는다고 하면 이 제품이 A에서 생산된 불량일 수도 있고 B에서 생산된 불량 제품일 수도 있잖아. 그래서 내가 제품을 하나 골랐을 때 그게 불량품인 사건은 A에서 불량이 나왔을 수도 있고 더하기 또는 B에서 불량품이 나올 수도 있어. 지금 나는 이게 문자로 쓰면 눈에 안 들어오니까 이걸 한글로 계속 적고 있는 거거든? 학교에서 시험을 볼 때는 이렇게 쓰면 돼. 불량품이 나오는 사건을 뭐 적당히 A, B니까 C라고 하자. 여기 다 C 이렇게 쓰면 돼. 이렇게. 이렇게 뭐뭐라고 하자 이렇게 정해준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여기 분자는 이거죠. A 교집합 불량품. 그럼 보자. 전체가 몇 개야? 우리 전체 지금 100개라고 놨어. 이 100개 중에 A에서 생산된 불량은 몇 개 있어? 2개 있어. 자, 전체 100개 중에 B에서 생산된 불량품 1.8개 있죠. 그래서 내가 제품을 하나 골랐을 때 그게 B에서 나온 불량품일 확률은 전체 100분의 1.8이 됩니다. 여기 분자 100분의 2가 되겠죠? 분모 분자에 100 곱하면 3.8분의 2가 돼요. 10 곱하면 38분의 20, 2로 나누면 19분의 10이 되죠. 자, 연습문제 질문 있어요? 자, 주머니 A에는 흰 공 2개, 검은 공 3개가 들어있고 B에는 흰 공 1개, 검은 공 3개가 들어있대. A에서 하나를 꺼내서 흰 공이면 흰 공 2개를 B에 넣고 검은 공이면 검은 공 2개를 B에 넣는데. 자, 그리고 나서 B에서 공을 하나 꺼내는데 그 공이 흰 공일 확률을 찾으래. 이거는 조건부 확률처럼 P, A bar B 이렇게 생각할 문제는 아니야. 이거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어떠어떠한 사건이 일어났다라는 게 있어야 돼. 근데 얘는 뭐 주머니에서 공을 하나 꺼냈더니 무슨 일이 일어났다 이런 말은 없잖아. 그냥 흰 공일 확률을 찾아라야. 근데 자, 봐. 우리가 주머니를 B에서 공을 하나를 꺼낸다라고 했잖아. 근데 그 전에 뭐를 하냐면 주머니 A에서 공을 꺼내거든? 근데 이 주머니 A에서 공을 꺼냈을 때 그게 흰 공일 수도 있고 검은 공일 수도 있어. 주머니 A에서 꺼낸 공이 흰 공일 때랑 검은 공일 때 B 주머니의 상황이 달라져. 그래서 이걸 나눠서 생각해야 돼. 우리가 만약에 주머니 A에서 꺼낸 공이 흰 공이면 B 주머니 안의 상황이 어떻게 변하냐면 A에서 꺼낸 게 흰 공이면 흰 공 두 개를 주머니 B에 추가한대. 주머니 B에는 원래 흰 공이 한 개 있었는데 이걸 추가하면 세 개가 되고 검은 공은 원래 세 개였어. 그 다음에 주머니 A에서 꺼낸 공이 만약에 검은 공이면 검은 공 두 개를 B에 추가한다라고 하니까 B 주머니 안의 상황이 흰 공은 계속 한 개인데 검은 공은 두 개가 늘어나서 다섯 개가 될 거야. 그래서 자 봐. 이렇게 가는 거랑 이렇게 가는 걸 나눠보면 A에서 꺼낸 공이 흰 공일 확률은 뭐냐면 A 주머니엔 공이 다섯 개가 있거든? 그 중에 하나를 꺼내는데 흰 공 나올 확률 5분의 2겠지. A 주머니에서 하나의 공을 꺼냈을 때 그게 B, 검은 공이라면 이잖아. A 주머니에는 공이 다섯 개가 있는데 그 중에 검은 공은 세 개니까 하나 꺼냈을 때 검은 공 나올 확률이 5분의 3이에요. 그래서 A 주머니에서 공을 꺼내서 5분의 3의 확률로 이러한 일이 일어나고 5분의 2의 확률로 이런 일이 일어나고 5분의 3의 확률로 이 일이 일어날 거야. 그러면 A 주머니에서 꺼낸 게 흰 공이라 5분의 2의 확률로 이런 일이 생겼어. 그때 우리가 주머니 B에서 공을 하나 꺼내는데 그게 흰 공일 확률이잖아 또. 그럼 여기서 공을 하나 꺼내는데 흰 공 나올 확률은 얼마야? 6분의 3이고 여기서 공 하나 꺼냈는데 흰 공 나올 확률 6분의 1이죠. A에서 흰 공이 나오고 B에서 흰 공이 나온다. 또는 A에서 검은 공이 나오고 B에서 흰 공이 나온다니까 얘랑 얘는 또는이고 확률을 더할 거고요. A에서 흰 공 나오는 사건과 B에서 검은 공 나오는 사건 이 두 개가 다 일어나는 거니까 여기는 곱해요. 5분의 2 곱하기 6분의 3. 여기도 5분의 3 곱하기 6분의 1. 얘 약분하지 말자. 30이라고 쓰면 2, 3, 6, 3, 1은 3, 더하면 9니까 3으로 약분하면 10분의 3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99번이었나? 자, 봐라. 오늘 지금 이것도 봐. 구분이 남학생과 여학생으로 구분하지. 자격증이 있다 없다로 구분하는 거잖아. 나누는 기준, 뭔가를 구분하는 기준이 남녀 학생, 자격증이 있다 없다 두 가지야. 그래서 얘도 표를 그려볼게. 자, 보면 전체 이 고등학교에 남자와 여자 수의 비가 몇 대 몇이래? 남자와 여자의 비가 2대 3이래. 이거 뭐 2x, 3x라고 놓을 수도 있고요. 이게 객관식이면 그냥 계산하기 편하게 적당히 20, 30 이렇게 놓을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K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학생이 전체 학생의 70%고 나머지 30%는 가지고 있지 않대. 근데 지금 여기 전체 인원을 안 알려줬구나. 이렇게 문자로 써보자. 자, 이게 K 자격증이 있다, K 자격증이 없다야. K 자격증이 있는 학생이 전체의 70%니까 이 K 자격증이 있는 남학생과 여학생의 합을 70%, 70명이라고 써보고 없는 학생을 30명이라고 써볼게요. 자, 문제는 여기를 이제 계속 봅시다. 이 학교의 학생 중 임의로 한 명을 선택할 때 걔가 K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남학생일 확률이 5분의 1이다. 이건 그냥 확률이야. 조건부 확률은 임의로 한 명을 선택했더니 K 자격증을 가지고 있었다 이거야. 그때 걔가 남학생일 확률을 찾아라. 이런 게 조건부 확률이고, 이건 그냥 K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남자애, 자격증이 있는 남자애, 그냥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시킨 걸 얘기하는데 이게 5분의 1이래. 한 명 뽑았을 때 이게 될 확률이 5분의 1이라는 건 얘가 전체의 몇 퍼센트? 5분의 1 백분율로 고치면
20%.
20%야. 그래서 얘가 20%라는 거야. 근데 아까 자격증 있는 남자애 여자애 합치면 70이라며. 그러면 자격증 있는 여자애는 몇 명? 몇 프로? 50%가 되겠네. 자, 이제 문제를 볼게요. 임의로 선택한 학생이 K 자격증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 얘가 여학생일 확률을 찾아라. 이게 조건부 확률이야. 한 명을 골랐더니 자격증이 없다라는 일이 일어났어. 그때 걔가 여학생일 확률을 찾아라. 그러면 이게 뭐야? 조건부 확률이잖아. 그럼 분모는 자격증을 가지고 있지 않을. 얘는 이렇게 쓰자. 문자로. 자격증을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다. 이런 사건을 이름을 뭐라고 할까? 뭐라고 해? 그럼 뭐 적당히 A? 그 다음에 남학생의 사건과 여학생의 사건이 있을 거잖아. 이건 뭐라고 놓을까? 뭐 M이랑 F라고 놔봐. 자, 그러면 얘를 문자로 쓰면 이렇게 돼. 학생 한 명을 골랐더니 자격증을 가지고 있지 않았대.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사건이 A면 가지고 있지 않은 건 반대니까 A 여집합이지. A 여집합이라는 일이 일어났다고 할 때 그게 여학생일 확률을 찾아라. 자, 그러면 얘는 분모는 A 여집합의 확률 분의 F 여집합 A, F 교집합 A 여집합이고요. A 여집합은 자격증이 있는 거에 반대잖아. 그럼 총 몇 분의? 30분의.
자격증이 없는 애들 중에서 그 중에 교집합, 자격증이 없는 여학생의 교집합. 자격증이 없는 여학생, 얘네의 교집합. 몇 명인지 몰라, 이거. 몇 프로인지 몰라. 이거 X프로라고 하면 답이 30분의 X야. 어? 아, 이거 찾아야 되는구나, 우리가 X를. X 어떻게 찾을까? 남녀 학생 수가 2대 3이라 했어. 그럼 전체가 100%면 남학생 몇 프로? 40%. 여학생 60%. 합쳐서 40, 60이니까 60에서 50 빼면 10. 그럼 아까 여기 X라고 한 건 F 교집합 A 여집합이니까 10. 그래서 답이 3분의 1이 돼요. 표를 적당히 그리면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사건의 독립과 종속에서 확인 체크 질문 있어요?